2021학년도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1회의 33번 빈칸에 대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글은 우리가 보통 거짓말할 때 신체적 변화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거짓말 탐지기도 만들어지고 그렇게 거짓말 탐지기로 그 사람이 거짓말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이렇게 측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신체 변화가 거짓말할 때 훨씬 더 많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첫 문장이 바로 그런 내용이죠. 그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exhibit 하면 보여주다라는 얘기야. 자, physical symptom, 신체적인 증상을 보여준다는 얘기죠. 자, 신체적인 증상을 보입니다. When they lie, 거짓말을 할 때. Their bodies, 그의 몸은 respond to, 반응을 하는 거죠. The stress에 대해서. 어떤 스트레스야? They feel, 여기 스트레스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는 구조죠. 자, they feel, 그들이 느끼는 스트레스에 반응을 한다. 언제? When they think they will be found out이야. 그들이 발각된다. 즉 거짓말한다라고 하는 사실이 발각될 거라고 생각할 때 이런 얘기죠. 그들이 느끼는 스트레스에 몸이 반응을 하게 된다. 자, immediately 하면 즉시 우리의 가슴이 beat faster, 더 빨리 뛴다는 얘기죠. As 뭐뭐하기 때문에 아드레날린이 bathe는 목욕시키다 하니까 우리의 몸 전체를 시스템을 적심에 따라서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아드레날린이 몸 시스템 전체를 적신다는 얘기는 몸에 아드레날린이 분출하면서, 그죠? 심장이 빠르게 더 박동을 하고 그 다음에 their breathing 하면 호흡이 더욱더 얇아진다. shallow, 얕은, 얇아지는 이런 뜻이죠. In response to야, 뭐뭇에 반응하여. Feelings of panic 하면 공포의 감정에 반응해서 우리의 호흡이 굉장히 얇아지게 되고 their hand, 그들의 손이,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손은 더욱더 차가워진다. as 뭐뭐함에 따라 blood flow, 혈액의 흐름이 become constricted, constricted 하면 수축된 이런 뜻이니까 피의 흐름이 수축됨에 따라서 더욱더 손이 차가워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heir hand, 그들의 손은 땀이 나고 이런 얘기죠. 그리고 그들의 근육은 tense, 더욱더 긴장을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 개의 절로 문장 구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일단은 그들의 심장이 뛰어, 빨리 뛰죠. 자, 그 아드레날린이 몸 전체를 적심에 따라서 이렇게 하나의 문장으로 보고 그 다음에 그들의 호흡이 얇아져 in response, 공포의 감정에 반응하여 이렇게 또 다른 두 개의 문장.
그 다음에 그들의 손이 become colder as blood flow, 혈액의 흐름이 수축됨에 따라서, 이걸 세 번째 문장으로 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their hand sweat, 여기는 일종의 뭐 becomes가 빠진 걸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여기 이 문장을 and로 연결해서 하나의 문장으로 보고 마지막에 and가 나와 있죠. 요거를 또 다른 문장으로 보게 됩니다. 근육은 긴장하게 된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 the beat, 자, 여기까지를 하나의 절로 보고 the breathing부터 panic을 하나의 문장으로 보고 their hand부터 sweat까지를 또 다른 하나의 문장으로 보면 됩니다. 여기는 and로 연결돼서 become이라는 것이 become constricted, their hands become sweat 이런 말이 빠진 걸로 해서 여기까지를 하나의 문장으로 봐야 되고 마지막에 접속사 나온 부분이 문장이 여기서 끝난다라는 걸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육이 더욱더 긴장해야 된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문장으로 되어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examiners, 자, 검사관들이 see, 파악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패턴을 on the lie detector equipment 하면 거짓말 탐지 장비에서 이러한 양태를, 패턴을 탐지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한 사람이 is caught, 발각되어진다, 붙잡히게 된다 그런 얘기야. 이러한 기술은 works nicely. 자, 동사를 꾸며주니까 부사가 돼야 되겠지. 아주 멋지게 잘 작동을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have brain, 뇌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뇌냐면 대신 관계사절이죠. 여기까지 일단 묶어보겠어요. 자, 진실을 말하기를 원하고 또 신뢰받기를 원하는 그런 뇌를 가지고 있고 we feel guilty. 우리는 죄의식을 느낀다. 언제? 우리가 거짓말을 하거나 또는 when you think we'll be caught. 우리가 거짓말한 것이 발각될 거라고 생각할 때 죄의식을 느낀다는 얘기야. 자, body, 우리의 신체는 respond, 반응을 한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에 대해서 반응을 한다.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쭉쭉 나가도록 할게요. 자, there is even new brain imaging lie detector equipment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새로운 뇌 영상 거짓말 탐지 장비도 존재하고 또 회사들도 있다는 얘기죠. Spring up은 마구 생겨나다, 용수철처럼 막 샘 솟는다, 또 용수처럼 튀어나온다 해서 spring up, 마구 샘물이 솟듯이 마구 생겨나는 그런 회사들도 존재하고 있다. 예를 들면 어떤 회사야? No Lie MRI라는 회사가 되겠죠. 다 to swear, swear in court 하면은 swear는 맹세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서약하다 이런 뜻도 있고 법정에서 사용될 경우에는 맹세 서약하고 증언하다, 거짓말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서약하는 거야. 자, 보통 우리가 대통령이 그 미국의 대통령은 성경에 손 얹고 선서하고 대통령 취임식을 하잖아. 그죠? 그렇죠? 그럴 때는 he was sworn.
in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맹세 서약하고 대통령에 취임하다라는 뜻으로 번역을 해주는 경우죠. 법정에서 자, whether or not 이렇게 돼 있어요. whether or not 뭐뭐인지 아닌지, 당신이 거짓말 사실을 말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법정에서 선서하고 증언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no lie, 거짓말하지 않는 그런 MRI라는 뜻이죠. 이 회사 이름입니다. 대문자 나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회사들도 속속 생겨나고 있다라는 얘기야. 진실을 말하고 있는지 아닌지 이렇게 맹세 서양서하고 증언하도록 하기 위해서. Not only는 문장 앞에 나오면 문장이 도치가 되죠. 자, does your body react to lies? 일단 여기까지 끊어보고 but also가 생략돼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자, 보통 생략이 될 때는 이렇게 세미콜론을 써주거나 그냥 but만 써주거나 이렇게 되는데 이 경우는 그냥 콤마로 나와 있죠. 당신의 신체가 이 거짓말에 반응을 할 뿐만 아니라 뇌도 또한 does, 여기서 does는 바로 자, react to lies가 되는 대동사가 됩니다. 여기서 does는 대동사야. react to lie를 받는 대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당신의 뇌도 또한 거짓말에 반응을 한다. Whenever most people lie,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짓말할 때 그들의 뇌가 become active 연결되죠. 이게 보어입니다. 그러면 overall, much more는 overall은 형용사, 부사가 다 있습니다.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인 이런 뜻도 있고. 그 다음 명사로서는 뭐야? 여러분들 위아래가 연결된 옷을 overall이라고 그러죠. 자, 이건 위아래가 연결된 옷을 overall이라고 그러고 형용사로서는 전반적인, 부사로서는 전반적으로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much more는 more active를 꾸며주는 비교급 강조 부사가 됐어요. much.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훨씬 더 활동적이 돼버린다는 얘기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짓말 할 때마다 언제보다, 뭐뭐 할 경우보다, 진실을 말할 경우보다 더욱더 뇌가 활동적이 돼버린다는 얘기야. 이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의 자, 첫 문장을 주제문으로 보면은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It really does. 여기서 does는 take를 강조해주는 강조 조동사가 됐어요. 정말로 이런 개념이죠. 여기서 it는 가주어고 자, to가 명목상 주어, 진주어가 됩니다. 그러면 자, 훨씬 당신으로부터 훨씬 더 많은 것을 끌어낼 수 있다. 정말로 이런 얘기야. To lie, 거짓말하는 것이 이런 얘기죠. 이게 주어입니다. 진짜 주어. 자, than 뭐뭇의 경우에보다, 진실을 말하는 경우보다 거짓말하는 것 자체가, 거짓말하는 것이 당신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끄집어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빈칸에는 이 글의 전체 흐름을 따져봤을 때 실질적으로 거짓말을 할 때 여러 가지 신체적 증상이 많이 드러나기 때문에 진실을 말할 때보다 훨씬 많은 것을 끄집어낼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